오늘 소개해드릴 도시락은 스마트 도시락입니다. 네이버 해외 구매 대행 사이트에서 구매했고요. 구매처 링크는 영상 하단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십 일 만에 도착했네요. 우선 이 가방은 도시락 구매 사이트에서 칠천 원 추가하면 함께 구매할 수 있는 투명 도시락 백이고요. 가격 대비 두께감도 있고 나름 괜찮습니다. 손잡이는 화이트랑 브라운 두 가지 랜덤 발송됩니다. 도시락 구성은 본체 하나로 돼 있고요. 설명서는 한글 지원이 없고 중국어로 돼 있습니다. 제품 사양 부분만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 설명서 없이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품 상단에 열기 빼주는 곳과 옆면에 코드 연결 부위, 그리고 제품 손잡이 부분은 고무로 되어 있습니다. 내용물을 보면 옆에 꼽는 가열 연결 코드가 들어있고요. 이백이십 볼트 변환 콘센트가 함께 들어있습니다. 추가 구매는 아니고 구매 시 모두 제공해줍니다. 본체 손잡이 두 개 여분으로 들어있고요. 내부에 반찬을 나눌 수 있는 파츠가 두 가지 들어있습니다. 도시락 본체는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부는 식품 도자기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세척하기 좋을 것 같네요. 크기도 작지 않고 좋네요. 팔백 밀리리터 정도 음식을 담을 수 있다고 나와 있고요. 뚜껑을 밀어서 오픈하면 수저 젓가락 세트가 들어있습니다.
플라스틱이고 크기는 적당한데 튼튼한 느낌은 아니네요. 코드를 꼽으면 제품 하단에 불이 들어오면서 바로 가열이 시작됩니다. 보온 정도만 되는 게 아닌가 했는데 음식이 안 들어있어서 그런가 순식간에 내부가 뜨겁게 가열되네요. 제품 설명에는 식사 십 분 전에 가열하면 칠십 도까지 가열된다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삼 분에서 오 분이면 음식이 충분히 데워질 것 같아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식당 가기도 어렵고 도시락 싸는 직장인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고 보온 도시락도 따뜻하게 음식 온도를 유지해주기는 하는데 그때그때 바로 음식을 데워줘서 방금 싸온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똑똑한 스마트 도시락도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스마트 도시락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에 직접 도시락 싸보고 어떤지 리뷰해 볼 거니까 다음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